네, 안녕하세요. 사주 한번 보겠습니다. 계미 임술월, 술월 정사네요. 에, 술월, 모든 것을 마무리하는 계절, 에, 끝내는 계절, 저장하는 계절. 자, 금월의 마지막 계절 술이 되겠습니다. 자, 이 속에 저장하려고 딱 준비해 놓은 신금이라는 상품들이 들어있죠. 나의 실력, 가치가 들어있고 잘 모아뒀습니다. 그러면 요것을 이제 어떻게 써먹느냐. 요 임수라는 에, 시장 또는 경, 경영, 경제 논리 또는 뭐 홍보, 마케팅 잘 써먹을 수 있어요. 이 상품을 판매하다, 그죠? 뭐 나의 지식 가치를 널리 알리다, 강의하다, 뭐 컨설팅하다, 이런 식으로 이걸 써먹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에, 인문학적 뭐 소양, 문과적 소양보다는 뭐 경제, 경영 그런 쪽으로도 잘 맞을 수 있고, 여기 정화를 보면은 원래 갑정경 하면은 뭐 딱 좋지만 경금 대신 신금이 있어요. 요거는 에, 이미 생산되어져 나온 상품 가치를 에, 재개발, 재생산 또는 뭐 에이에스, 재조정한다는 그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시 업그레이드를 시켜야 된다는 거. 왜냐하면 경금은 미완성일 수 있지만 이건 완성된 것을 화극금한다는 거는 다시 조율한다라는 뜻이 있죠. 음, 그래서 나는 늘 배우고 익히는 정신이 뛰어나고 기술력이 뛰어나다. 이 정은 기술적 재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 기술적 재능, 원천 지식이 풍부한데 그것을 가치로서, 가치로서 드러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자, 이분이 인오술 삼합은 안 돼 있고, 자, 이분이 연애운을 살짝 물어봤거든요. 연애운. 어, 연애운인데, 여기 관하고 정임 합돼 있죠? 관.
정, 일간이 원래 일간은 합이라고 별로 생각 안 하셔도 되는데, 일간이 합되면은 선입견이 있다. 음, 뭐 첫눈에 꽂힌다, 집착하다. 그런데 나중에 답답하다. 아, 뭔가 좀 끊어내고 싶은데 잘 안 끊어진다. 이런 의미로도 일간합을 보시면 되고요. 어, 근데 이분이 지금 뭐가 고민이냐면, 남자하고 안 맞는 것 같다, 헤어지고 싶다, 헤어져야 되느냐, 뭐 이런 식으로 뭐 고민을 하고 계시더라고. 근데 이번 올해 보면 갑진년이죠. 갑진년. 그 다음에 이번 달이 또 갑술월이고, 다음 달이 을해월이고, 자, 식신, 진, 상관, 진술이 왔죠? 상관이니 토극수, 토극수, 뭐 견관하고 싶은 마인드가 어느 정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도 상관이 있으니까 견관의 기본 마음은 있다. 남자를 내 식대로 다루려고 하니까 잔소리도 많아질 것이고, 어, 마음도 왔다 갔다 하면서 에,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기가 좀 쉽지는 않죠. 물론 이분이 인성이 있어서 폐인도 되고 뭐, 어, 인내심도 있고 조절을 하려고 하는 마인드도 아주 없진 않아요. 그런데 목국토 목국토 하니까 에, 식상을 인성으로 조절하려고는 하는데, 자, 올해 내내 진술충이에요. 올해 내내. 그죠? 그러면 뭔가 매끄럽지 않은 일 년이 될 것이고, 자, 여기 보면 사술 원진에 에, 진사 배열이라고 있어요. 또 여기 진술 충도 돼 있고, 그럼 이거 만만하지 않죠? 이분은 원래 술미형까지 돼 있어요. 그러면 이분이 올해 진술충 되면은 사술 원진이 발동 걸릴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배열이라는 것은 요게 충을 맞으면 진술충 되면은 요렇게 또 요게 원진이 또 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올해 요게 아주 만만하지 않죠? 원진살이 만만하지 않으니까 아, 내가 오십 퍼센트 이상 원인이 있다. 나에게 애증, 갈등 이런 곳에 내가 오십 퍼센트 이상의 원인 제공자다. 이렇게 보시고 상대를 대하셔야지 됩니다. 또 을해 월 보면 해, 여기 또 사해충이죠. 내 자리가 충이니 개인사, 뭐 부부 문제, 인간관계 문제에 있어서 에, 이별수도 없진 않다. 또 사해충이 되면, 사해충이 되면 뭐 사술 원진 계속 발동 걸리는 거예요. 그죠? 아주 만만하지 않아요. 또 사해충 되면 진해 원진 또 있고, 와, 이분은 에, 제가 원래 원진은 잘 살은 잘 안 보는데요. 이거는 더 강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상관에다가 원진이니까 강력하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충까지 돼 있고. 그래서 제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 나의 원인이다라고 쳤을 때, 아, 만약에 여기를 좀 지나면 요걸 요때 이게 이별수예요. 이별하려면 하라. 그런데 내가 이 사람을 무지하게 사랑했는데 요즘 들어 이상하게 그렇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 잠시 나의 마음을 뒤돌아본다. 여기를 좀 지나면 다시 원위치로 복귀할 수 있어요. 복귀. 또 어차피 을사로 내년 운세가 이렇게 바뀔 것이고, 을사. 을사 바뀔 것이고, 을사도 만만하지 않아요. 이분 정사, 뭐 양인이 깔고 있고, 간여지동이라고도 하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분 원래 이제 만만하지 않은데, 그래도 어, 아, 내년도 좋진 않죠. 사술 원진이 있고 하니까. 아, 그러면 이분은 어차피 가장 강력한 이번 달을 넘기고 내년까지도 그렇게 편안한 인간관계가 이루어지진 않는다. 그러니까 너무 관계성, 남, 이 원래 이 원진이라는 거는요, 남녀 관계를 볼 때 쓰는 거예요. 뭐 직장 상사라기보다는 뭐 대인관계보다는 요건 남녀 문제에 원래 원진살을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남자 문제에 너무 신경 쓰지 않으면 돼요. 어, 신경 쓰지 않으면 되고, 그래 네가 잘났다, 네가 옳다, 어, 내가 봐줄게, 이렇게 되면 되고, 이분이 근이 있기 때문에 이게 또 근이 강한 사람들은 본인은 원래 타격이 더 없어요. 근이 없고 약한, 심성이 약한, 주도력이 없고 멘탈이 약한 사람들은 이 원진살이라든가 귀문관살 이런 거에 굉장히 쉽게 노출이 됩니다.
그 방법밖에 없어요. 이럴 때는 내가 내증 갈등, 대인관계 갈등이 있을 때는 어, 나를 내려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에, 시기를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요. 어, 단 이분은 내 마음으로 조절 가능하다. 그죠? 목극토, 목극토, 목극토 이렇게 하시면 돼요. 내 마음으로 조절 가능하다. 오래 사귀었던 사람을 뭐 조금 오래 이번에 꼴보기 싫다고 바로바로 헤어지면 뭐 세상에 헤어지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자, 그래서 이분이 그동안 별로 애정도 없고 긴가민가 했는데 이럴 때 헤어지자 하면 헤어질 수 있지만, 원래 뭐 사랑도 에, 뭐 무난했고 했던 사람이라면 굳이 헤어지지 말고 조금 천천히 내 마음을 조절하면서 지내면 어떻겠냐. 뭐 이분이 원래 이렇게 쫙 깔려 있으니까 그렇다고 뭐 사랑 안 할 수도 없고, 화생토 화생토 뭐 가만히 있을 사람은 아니죠. 음, 뭐 연애 소질도 있다고 보고 합도 들고, 어, 그러니까 음, 올해 하여간 조금 어, 내 마음을 가다듬는 시기로 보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